안녕하십니까, 비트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랩트나인 크로니클 골드 코인 한번 차트 봐보겠습니다. 이 코인은 처음 영상 찍어보는데요. 어, 이름이 되게 깁니다. 이름이 좀 멋있는 것 같긴 한데 어, 이게 무슨 코인인지 봐보자면 아, 온라인 알피지 게임하고 관련된 어, 그런 코인인 것 같습니다. 아이, 게임 아이템 획득 및 업그레이드, 어, staking 뭐 이런 거 한다고 하네요. 자, 우리는 차트를 볼 거기 때문에 날짜는 오월 십삼일 화요일 오후 네 시 반이고 가격은 사십일 점 이삼, 전날 대비 십일 퍼센트, 십이 퍼센트 정도 오른 모습이고 체결 강도는 팔십사 퍼센트 정도. 음, 아까보다 더 내려간 것 같습니다. 체결 강도가. 그래서 매도가 지금 좀 우세하다고 했습니다. 거래 금액은 삼백십팔억 정도. 아, 이 일봉부터 보자면 일단 큰 저항선은 돌파를 했습니다. 이게 딱 선 보이죠? 돌파를 하고 나서 펌핑이 좀 급하게 나온 모습인데, 여기에서 크게 보자면 적으로 수렴이 다다랐기 때문에 이렇게 돌파가 골이 내려오면서 이렇게 다시 내려갈 수 있는 겁니다. 여기 그 전에는 이 저항선 맞고 다 떨어지는 모습이 보면은 이거는 그냥 무시하시면 될 것 같고, 여기서부터가 진짜 그 일 차 펌핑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여기서부터가. 여기에서도 지금 <clears throat> 좀 자세히 봐보자면 아, 일 차 펌핑 한 번 나왔고 이 차 펌핑 나왔습니다. 어, 아직 거래량도 많이 있고, 어, 세력들 아직 나간 게 아니에요. 나간 게 아니라면 지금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삼각수렴 안에서 펌핑이 한 번 더 정도 더 나올 수 있는데, 어, 이 저항 추세선 정도까지 나올 확률이 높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 꼭 정답은 아니지만 확률적으로 이 안에서 놀게 될 확률이 높다는 거 말씀드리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지금 가격이 지금 사십 점 구칠 원인데 여기, 어, 영 점 이삼육 구간 사십일 점 구칠 가격 이탈했어요. 이탈했다는 거는 여기 매, 밑바닥 지선 추세선 쪽까지 내려올 확률이 높다라는 거고, 여기에서 다시 여기 모양처럼 우상향 횡보하면서, 어, 펌핑이 나올 확률이, 확률 높다라는 겁니다. 가지고 여기 지지 추세선 이탈 시에는, 어, 여기 상, 수렴 가까운 데서 이제 돌파가 나올 건데 이탈이 나오든 그걸 잘 확인하셔야 됩니다.
어, 돌파가 나오면 그 삼 차로, 삼 차가 아니라 그 추가로 또 펌핑이, 여기가 삼 차라고 하면 크게 이제 또 펌핑이 나올 수도 있는 거고, 하지만 여기 이탈, 이탈이, 이탈 쪽으로 빠지게 된다면은 좀 크게 여기 빠질 수 있으니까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일 차적으로는 여기 밑, 완전 밑바닥 여기까지 내려올 수도 있고, 어, 일단은 쌍바닥을 찍는 거긴 한데 여기에서 또 위로 올라가 줄지 아니면 또 이탈하면 또 엄청나게 크게 하락이 올 수 있는 거죠. 뭐 핵심 내용 빠르게 제가 그래도 말씀드릴 거는 거의 다 말씀드린 것 같아요. 어, 여기 위쪽으로 추가적으로 펌핑이 일어나면 주요 가격대로 어, 지금 이런 코인들은 영 점 육일팔 어, 까지 목표를 보는 게 맞다고 생각이 됩니다. 밈코인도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제 개인적인 지금 일시적인 관점은 어, 여기에서 계속 하, 계속 그 펌핑은 한 번 정도 더 일어날 것 같고 아마 이탈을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확실한 건 아닙니다. 일단 차트 설명은 여기까지고, 자, 더 궁금하신 사항이나 뭐 분석 내용 필요하신 분들은 공일공 이오육이 이육팔구로 랩트라고 문자 하나만 남겨놓으시면 저희 소통방 초대해 드려가지고 실시간으로 대응 및 전략 해드리니까 많이들 참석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